네, 바로 요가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매트 위에서 우리 서서 시작을 해볼게요. 우리 수리야나마스카라 B를 해볼 건데요. 이 동작은 저번 동작이랑 다르게 의자 자세가 추가된 자세예요. 그래서 혜진 씨가 조금 낯설면서도 약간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<laughs> 괜찮아요? <laughs> 익숙하시죠?
<laughs> 네네, 익숙해요.
<laughs> 네, 그러면 제가 좀 봐드릴게요. 먼저 골반 너비로 서주시고 매트 앞쪽에. 그렇죠. 그리고 두 손 하늘 향해 쭉 끌어올립니다. 그렇죠. 먼저는 무릎을 구부리는 걸 가볼게요. 구부려 주시고, 그렇죠. 자, 이때 엉덩이가 너무 뒤로 빠지지 않도록 무릎을 좀 더 뒤로 발 뒤꿈치에 무게를 실어주셔야 돼요. 그렇죠. 이 상태에서 상체를 깊숙이 숙여서 내려가 볼게요. 무릎을 먼저 쭉 펴주세요. 무릎을 폈을 때 엉덩이가 앞, 뒤로 빠져나가시는 분들 계세요. 그럴 때는 살짝 무릎을 굽히고 무게중심을 앞쪽으로. 그렇죠. 상체를 일으킬 건데 손끝 펼쳐서 바닥을 짚어볼게요. 두 발 뒤로 가져가 주세요. 플랭크. 자, 이때도 제가 좀 잡아드릴게요. 그대로 팔꿈치 안쪽에 붙여주시고 그냥 내려가 볼게요. 그렇죠. 이렇게 가슴이랑 배가 먼저 내려가고 골반이 마지막에. 상체 반만 일으켜서 팔꿈치 좀 펴주시고, 그렇죠.
아.
코브라나 up dog 자세를 해주시고 발등은 바닥을 눌러주세요. 자, 이제 상체 숙이면서 상체 숙여주시고 무릎 굽혀서 상체 뒤로. 맞아요. 등을 좀 펴주시고 엉덩이 들어서 삼각형 모양 down dog 자세로 와볼게요. 상체 쭉 뒤로 더 보내주시고, 자, 이제 한쪽 다리를 앞으로 가져올게요. 손과 손 사이 내려놓고 뒤에 있는 발, 발 뒤꿈치 안쪽으로 회전 내려놓고, 그렇죠. 두 손 하늘 향해 쭉 끌어올려주세요. 귀랑 어깨는 멀어져야 되고 뒤에 있는 엉덩이를 조금 더 앞으로 돌리고 무릎을 쭉 펴줍니다. 그렇죠. 이제 두 손 바닥을 짚습니다. 앞에 있는 다리 뒤로 가져가고 뒤에 있는 다리 반대쪽 다리 가져올게요. 두 손 하늘, 맞아요. 발뒤꿈치 내려놓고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엉덩이를 좀 더 앞으로 회전시켜주세요. 내쉬고 다시 두 손 바닥을 짚어주세요. 다리 뒤로 가져가고 플랭크. 가슴이랑 배 제가 잡고 있어요. 그리고 골반 바닥. 발등 바닥에 붙여주시고 상체 반만 일으켜서 코브라나 up dog 자세. 그렇죠. 그리고 다시 상체 숙이고 엉덩이 뒤로 가져가서 down dog 자세. 쭉. 자, 이제 손과 손 사이로 발 가져와 주시고 맞아요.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상체 들어 올려볼게요. 무릎 구부려서 의자 자세. 맞아요. <laughs> 천천히 무릎 펴면서 두 손 골반 옆에 내려놓습니다. 자, 우리 같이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해볼 건데 이번에는 호흡이랑 같이 갈게요. 호흡이랑 같이 가게 되면 피로가 더 빨리 풀리는 효과가 있습니다. 자, 가볼게요. 두 다리 사이를 먼저 붙여주시고 두 손 하늘 향해 쭉 끌어올려줍니다. 숨 마시고 자, 내쉬면서 그대로 무릎을 굽혀볼게요. 내쉬는 숨에 상체를 깊숙이 숙여주시고 무릎을 좀 펴주세요. 다시 마시는 숨에 상체를 세우면서 기역자 모양, 두 손끝은 매트 앞쪽을 짚고 척추를 곧게 길게 앞쪽으로, 상체를 좀 더 앞으로 이동시켜주세요. 그렇죠. 이제 내쉬는 숨에 두 손 바닥, 두 발 뒤로 가져가 주세요. 그리고 바로 내려와 주세요. 쭉. 발등 바닥, 마시는 숨에 상체 반만 일으켜 주시고 발등 바닥 눌러주세요. 그렇죠. 그렇죠. 내쉬는 숨에 엉덩이 뒤로 가져가서 등을 한번 쭉 펴주세요. 마시는 숨에 down dog, 엉덩이 세워서 삼각형 모양. 자, 이제 뒤에 있는 다리를 한쪽 다리를 가져와서 앞쪽으로 세우고 발 뒤꿈치 안쪽으로 회전할게요. 그렇죠. 마시는 숨에 두 손 하늘, 전사 일 번 자세. 뒤에 있는 엉덩이 앞쪽으로 당겨주세요. 숨 마시고 내쉬고 두 손 바닥에 내려놓습니다. 앞에 있는 다리 뒤로 가져가고 발 바꿔서 가져오고 뒷다리 사십오 도로 내려놓고 마시는 숨에 두 손 하늘. 숨 마시고 <laughs> 내쉬고 그렇죠. 두 손 바닥을 짚어줍니다. 앞에 있는 다리 뒤로 가져가 주세요. 그대로 팔꿈치 구부려서 내려가고 발등 바닥, 마시는 숨 상체 반만 일으켜주세요. 내쉬는 숨에 엉덩이 뒤로 등 한번 쭉 펴주시고 발뒤꿈치 높이 세우고 마시는 숨에 엉덩이 들어서 다시 down dog 올라와 줍니다. 상체를 조금 더 뒤로 보내주세요. 호흡 한번 할게요. 숨 크게 들이마시고 후 길게 내쉬어줍니다. 마시는 숨에 손과 손 사이 바라보고 두 발 앞으로 성큼성큼. 그렇죠. 그대로 상체를 기역자 쭉 만들어주세요. 그렇죠. 깊숙이 숙여줍니다.
두 발 붙여주시고 무릎을 굽히고 두 손 하늘, 무릎 굽히고 의자 자세. 그대로 무릎을 쭉 펴주시고 호흡 한번 고르고 내쉬면서 두 손 골반 옆에 내려놓습니다.